어디야?
어, 나 친구 집에 왔어. 왜?
헤어지자.
헤이! 나 떠나지 마! 제발, 제발! 하지 마, 하지 마, 제발, 제발, 제발. 우리 만나서 이야기하자. 아, 원하는 게 뭐야? 자동차 필요해? 아니면 아이폰 필요해? 아니면 이삭도스 필요해? 아니, 다 해줄게. 다 사줄게. 나 떠나지 마, 제발! 하지 마, 제발!
응, 그래. 묻고 싶은 게 있는데
어, 무엇이든 물어봐. 다 해줄게.
네 인스타 비밀번호 뭐야?
누구세요? 너를 위해서 죽을 수 있는데 인스타 아이디 물어보면 안 되지. 안녕. 안녕. 어떻게 죽었어? 나 교통사고 났기 때문에 죽었어. 너는? 나는 코로나. 학생, 학생, 이거 알려줄 수 있어요? 말 못해요. 어, 어, 아, 알려줘, 이거요. 말 못해요. 어, 어, 알려주라고요. 말 못해요. 아! 아저씨, 아저씨, 아저씨. 진정하세요, 진정하세요, 진정하세요. 학생, 제발 이거 알려줘. 빨리. 말 못해요.
가나쌍둥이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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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나쌍둥이!
깜짝이야! 아빠! 야! 왜 시끄러워? 너 요즘에 마약하고 있니? 절대로 아닙니다. 수면 좀 먹어서? 네, 먹었습니다. 그럼 자. 근데 잘라고. 아빠! 에이!
가나쌍둥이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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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나쌍둥이!
깜짝이야! 아빠! 이번에 왜? 아빠!
오늘은 슬리핑 튜얼이라는 앱 소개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 앱은 여러분은 빨리 자는 거 도움이 줍니다. 특히 잘 못 자는 사람들이 앱에 들어가면 엄청 재밌는 선택들이 많습니다. 혹시나 여러분은 관심 생기면은 프로파일에다가 링크 남겼습니다. 꼭 확인해 보십시오. 처음으로 한국에 왔을 때
다 끝났어 이제.
야, 기분 좋다. 안녕하세요 여러분, 저 좋은 소식 있습니다. 저 얼마 전에 여자친구 생겼습니다. 여러분들이랑 공유하고 싶어서 이렇게 카메라 켜게 되었습니다. 그리고 오늘부터 우리 여자친구 공개하겠습니다. 여자친구 이리와. 아 진짜 이리 오라고.
네, 자기야. 자기야.
야! 야! 하지마! 하지마!
자기야.
하지마! 하지마!
자기야.
하지마! 진짜 진짜. 아니야, 나 seriously, 아 seriously, seriously.
자기야. 자기야.
그만해, 씨. 누구세요?
경찰이세요?
무슨 일이세요?
얘기해보려고 왔습니다.
혼자예요?
두 명 한 명이랑 왔습니다.
그럼 둘이 같이 이야기하세요.
자기야, 부탁 하나만 들어줄래?
어. 무엇이든 들어줄게. 말해봐.
넌 나를 위해서 사자를 죽일 수 있어?
너 미쳤어? 그건 할 수 없잖아. 다른 거 요청해.
그럼 네 핸드폰에 있는 문자 좀 보여줄래?
내가 죽였으면 하는 사자가 어딨어?
돼지 같은 놈.
남성분들 싸울 때,
너 죽고 싶어? 나도! 나도! 너 죽고 싶어? 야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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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너 죽는다 이제! 어? 어? 어?
여성분들 싸울 때,
야! 죽는다! 야! 야! 오빠 하지마. 오빠 하지 말라고. 오빠야.
하지마, 이 비었던 새끼야!
깜짝이야.
남성분들,
아빠.
어, 아들아.
여성분들.
아빠.
넌 없어.
자, 네 친구 봐봐. 너처럼 머리도 비굴지 않나? 아마도 걔는 좋은 부모님이나 봐. 에이! 에이! 아우! 야! 내 아빠.
아빠가 준 소식 있고 나쁜 소식 있다.
오!
먼저 뭐 듣고 싶어?
나쁜 소식 먼저 말해줘.
아빠가 꼭 죽어.
그건 아니고 나쁜 소식 먼저 말하라고 했잖아. 에이!
아, 아, 아저씨, 아, 돈이 떨어졌어요.
어, 어, 감사합니다.
어, 예.
어, 감사합니다. 어.
자기야, 어,
내 친구들처럼 부자가 아니야. 집 없고 차도 차 없는데 너를 진짜 많이 사랑한다.
그건 상관없어.
진짜?
날 진짜 사랑한다면 그 친구들한테 소개해주라.
남성분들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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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
오 분 후에,
어, 형, 아까는 미안했어.
어, 괜찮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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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괜찮아.
어.
여성분들 다섯 시간 후에,
미쳤어! 너도 미쳤어!
아.
돌았어!
오 년 후에.
응.
동양인들이 외국에 가면
Hello? 你好.
짜증나.
어, 내 말 듣고 있어? 어, 그렇다니까. 어, 앞으로 그런 거 하지 마. 어, 나 가야겠어. 어, 끊어. 어. 내가 아빠의 사진 잠깐 찍고 가도 돼?
왜?
학교 프로젝트 위한 건데.
그 프로젝트가 뭐에 대해서 발표하는 거야?
자연재해 발표하는 거지.
깜짝이야! 이 새끼가!
선생님, 궁금한 거 있는데 물어봐도 돼요?
어.
이발사 실수하면, 틱토커 실수하면, 과학자 실수하면, 그럼 학생은 실수하면 왜요?
세 살이야. 유행이야. 발명이야. 실수야. 시끄럽다, 이 새끼야!
미친놈! 바람피는 남자들.
자기야, 핸드폰 줘봐. 핸드폰! 걱정 마, 엄마야.
She like to talk, she fuck, she a freak. She got a little bit of ass and it jiggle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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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jiggle.
오늘 날짜 뭐예요? 오늘 날짜 뭐냐고. 왜 생각 못하세요? 왜 생각 못하냐고. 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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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? 자기야, 나한테 또 훔치는 거야?
아니야. 내, 내가 뭐 훔쳤다 그래. 나 하나도 안 훔쳤거든?
처음에는 내 마음, 지금 내 옷, 다음에는 뭐야? 내 손은?
뭐야?
여러분, 이거 다 거짓말하는 걸 아시죠?
안녕하세요.
저리 가세요.
님은 이쁘세요?
고친 거예요.
스타일이 어때요?
마인크래프트예요?
핸폰 주시.
핸폰 없어요.
에이! 그건 뭐예요?
닌텐도예요.
에이!
남친 있어요?
애기 있어요.
저는 큰 애기예요.
애기 맞네요.
행복할 수가 없어. 이 뭔 개소리야?
맥주 한 잔.
맥주 알러지.
맥주 안 좋아하나 봐. 커피 한 잔 콜?
커피 알러지.
남성분들,
형, 시간이 없어. 빨리 가야 돼.
잠깐만 기다려.
오, 빨리 왔다. 가자.
여성분들,
여보, 시간이 없어, 빨리. 잠깐만 기다리세요.
한 시간 후에,
여보, 언제 나와?
꼭 나가.
일 년 후에,
여보!
일 분만 줘, 일 분.
십 년 후에,
여보, 아직도 안 나와?
나 이제 간다.
이천 년 후에.
나 이제 안 갈래.
이제 다 끝났어. 깜짝이야. 누구세요?
너 때문에 얼마나 기다렸는지 알아? 자, 너 왜 공부 안 해?
네 아빠. 왜요?
그래야 중성적 받을 수 있지.
그러면?
그래야 앞으로 중직업하고 월급도 얻을 수 있지.
그러면?
큰 집, 멋진 자동차, 더 나은 삶을 살 여유가 있지.
그러면?
그래야 쉬울 거야.
지금 뭐 하고 있는 것 같다? 야, 이놈아! 돈이 없습니다. 밥 주세요. 깜짝이야! 오늘은 여자친구 생긴다. 아이씨, 이런 줄 알았어.
아이씨.
씨.
아, 다음 주 여자친구 생긴다.
아씨!
아, 왜 이래?
다음 달 여자친구 생긴다. 아!
내년에 여자친구 생긴다.
아!
야, 나 포기.
나 뭐야, 잠깐만, 잠깐만, 잠깐만.
나, 나가!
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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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. 십 년 후에 여자친구 생긴다.
아!
아! 이스라엘 바뀌어.
어, 그래. 평소에 여자친구 못 생겨.
아!
아! 아들아, 전화기 잠깐만 줘봐.
어, 아빠. 아빠, 잠깐만 기다리세요.
뭐 하는 거야?
아니야, 핸드폰 켜고 있어.
아니, 뭐 하는 거냐고.
하, 이제 끝났습니다.
고맙다, 시간이 부르고. 왜 내 전화 안 받아?
나 서명해 줄 수 있어.
그럼 성의해줘.
전화 벨소리 너무 좋아서.
이 뭔 개...
학생. 저요? 어, 너 말이야.
이제 다 끝났어.
오십 원 사줘.
몰라요. 에이! 아직도 이런 학생들이 더 있니? 오라는 숫자 알아? 네. 먼저 오 쓰고 그 옆에는 또 다른 오 쓰면 돼. 알겠어? 아!
한 시간 후에.
선생님, 오를 썼는데 그 다른 오 어느 쪽 써야 되는지 몰라요. 여기 아니면 여기. 야, 이 새끼야, 이리 와! 안녕하세요.
저리 가세요.
님은 이쁘세요?
고친 거예요.
스타일이 어때요?
마인크래프트예요?
핸폰 주시.
핸폰 없어요.
에이! 그건 뭐예요?
닌텐도에
에이! 남친 있어요?
애기 있어요.
저는 큰 애기예요.
애기 맞네요.
행복할 수가 없어! 이 뭔 개소리야?
맥주 한 잔.
맥주 알러지.
맥주 안 좋아하나 봐. 커피 한 잔 콜?
커피 알러지.